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돌아온 네스트 10분. 저희가 10분 내로 딱 끊을 거니까 빨리빨리 해서 빨리 끝날게요. 오늘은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거는 모자, 여름에 쓰기 좋은 모자 6종 왔다가 얘기해 줄 건데, 왜 5종이 아니고 6종이냐면 하나 더 추가하고 싶어서 그런 거고요. 오늘 제가 쓰고 있는 모자 포함해서 fullcount 모자, 이거 그 washed 한 거죠. 높낮이도 괜찮아지고, 옐로는 되게 높잖아요. 근데 높낮이가 괜찮아지고 워싱감 있고, 내가 머리를 일부러 풀어놨죠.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뭐 10분 내로 다 설명할 수 있긴 하겠다. 말이 빨라져가지고. 이거가 이제 검은색 블랙 이렇게 됩니다. 블랙으로 왔다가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왔다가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블랙 washed cap입니다. 블랙 washed cap. 옆에서 다 준비를 해놨지 내가. 또 이게 요번에 새로 들어온 요 big brim cap입니다. HW 독스. 저희가 HW 독스 모자 종류가 꽤 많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 모자는 나일론으로 100%로 돼 있어서 쓰기가 정말 쾌적하고, 이렇게 돼도 비에 젖어도 금방 젖고 이런 느낌이었다가, 앞에가 또 unconstruction 모델이어가지고 이게 없어요. 구조가 없고 이런 식으로 왔다가 모자가 이렇게 되고 깊게 들어가고 big brim, 또 여름도 햇빛도 잘 가릴 수 있고, 요거는 색깔이 이거랑 아이고 이거랑 안 갖고 왔나? 안 갖고 왔네. 이런, 안 갖고 왔네요. 블랙 있는데 안 갖고 왔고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 모자 그 작년에 나왔던 엄파이어 캡이랑 디자인 똑같이 공유하고 있고 사이즈가 있는 모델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40 사이즈 모델입니다. 40 사이즈 모델 어떤 사이즈감이냐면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사이즈감이 많이 있는 모델입니다. 이거는 mock chambray 계열로 왔다가 원단을 구성하고 있고, 안쪽은 여기가 40스 baseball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안쪽은 이제 가죽으로 왔다가 되어 있습니다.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그 원래 baseball cap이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좀 크고 이런 식으로 왔다가 되어 있고, 이게 이렇게 해서 굳이 원한다면 이런 느낌으로 해서 여기 더 HW 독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건 40 사이즈였고요. 그 다음에 요게 38 사이즈입니다. 38 사이즈가 제가 38 사이즈인데 이런 느낌으로 왔다가 모자가 전체적으로 왔다가 좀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으로 왔다가 이렇게 내려서 썼을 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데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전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왔다가, 네, 좀 모자를 좋아하긴 해가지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bikers cap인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구겨서 이 카고 팬츠나 이런 포켓에 넣을 수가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요 끈을 걸어서 이 끈을 갖다가 오토바이 핸들 같은 이나 자전거 핸들 걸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한 겁니다. 그래서 되게 이게 flexible 창에다가 이런 식으로 flexible 창에 이제 핏도 이렇게, 이거 사이즈감이 이게 요게 40 사이즈입니다. 블루가 40 사이즈고 텐션이 있어서 모자 전체에 구부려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갖다가 가차 이렇게. 그리고 블랙은 38 사이즈.
블랙은 좀 38은 좀 텐션감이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건 아까 이 umpire cap보다 조금 작게 나왔어요. 그래서 38은 조금 작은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이거 36이 있었나? 없었죠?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big brim, 여기 big brim 검은색 있었다. I'm sorry. I'm so sorry. But I love you. 이렇게 요거에서 big brim cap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Big brim은 여기가 pre adjust 해가지고 괜찮고 이런 식으로 느낌. 그리고 여기 뒤에가 이렇게 그 접는 데가 타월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아웃도어에도 잘 어울리고 어떤 그냥 일상생활에도 잘 어울리는 그냥 나일론 캡이 진짜 근데 쓰기 되게 편하거든. 아무렇게도 이렇게 형태 잡혀서. 그 다음에 약간 big brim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의 원래 있던 이제 Browns Beach에서 나오는 캡인데 저는 이 색깔 잘 갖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길어가지고 쓰고 약간 이렇게 해서 썼을 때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게 길어서. 그래서 되게 빈티지한 느낌도 있고 되게 또 특이한 느낌도 있는데 괜찮은 느낌, 이런 느낌. 여름에 쓰기엔 되게 좋은 느낌이죠. 그 다음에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했던 모자입니다. 이거는 50스인가? 50스 baseball cap 맞냐?
40입니다.
아니, 90스 베이스입니다.
90.
쟤도 틀렸어요. 네, 여기 HWS 와펜 갖다 새로운 느낌으로 와펜을 만들어졌고 프리 사이즈입니다. 프리 사이즈. 원단도 이게 트윌 원단인데 특이한 되게 좋은 트윌 원단이고 핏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 제가 이렇게 어울리면 다른 사람들 다 어울리는 거야. 이게 저 얼굴 동그래서 원래 모자가 잘 안 받는 얼굴이에요. 이렇게 살쪘고요, 이렇게. 그래서 잘 안 받는데 이런 느낌이고, 제가 개인적으로는 요 색깔이 지금 마음에 드는데 하나 남았으면 좋겠다는 생각. 이런 느낌. 네, 요 느낌. 요 회색 그레이 같은 느낌. 또 요겁니다. 요거 이 모자 이렇게 느낌. 프리 사이즈고 모자도 전체적으로 좀 커요. 그래서 괜찮고 이건 D gray 컬러입니다. D gray고 요거는 라이트 그레이 컬러입니다. 라이트 그레이 컬러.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 이렇게 내가 이렇게 넘기면 우리 와이프는 되게 킹받게 하는, 킹 받는다고 그러는데 괜찮죠? 네, 이렇습니다. 요렇게까지가 저희가 요번에 선보이는 여름을 위한 여름? 뭐 봄, 여름 사실 사계절을 다 쓸 수 있는 모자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그래도 좀 더 경쾌한 느낌을 갖다가 볼 수 있는 모자 요번에 새로 들어온 거 6개 한번 소개시켜드렸고요. 그리고 플러스 이게 10분 내로 들어갈 수 있을지 사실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으나 제가 설명을 일단 해볼 건데, 사실 보통에 또 들어왔지만 이 파나마에 어제도 라이브에서 설명했지만 파나마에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파나마 해서 쓰는 방법은 사실 이 부분은 크라운이하고 이 부분은 brim이라고 그러는데 이건 long brim hat이라고 그래가지고 좀 넓긴 하지만 이거 갖다 크라운을 갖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딱딱하게 구성되어 있는 크라운을 갖다가 형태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대부분 여기 잡는 게 아닙니다. 여기 잡으면 이게 이게 깨질 수가 있어서 이건 unbreakable 소재나 아니면 파나마의 그레이드 굉장히 높은 레벨 9 이 정도 되는 모델 아니면 사실 잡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어떻게 되냐, 이 brim을 갖다가 손을 갖다가 들어 올려서 이렇게 들어 올려서 이렇게 양쪽으로 잡고 이렇게 해서 위로 이렇게 안피로 해서 조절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조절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지 모자를 더 오래 쓸 수 있고 구매하기 전에 상대 그 가게에서 파손에 대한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저희도 매장 내에서는 경고나 이제 가이드 방법 갖다가 올려놓고 거기 매장에다 같이 비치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림을 갖다가 저희가 그림을 갖다가 이거 자료 넣어드릴게요. 어쨌든 이거는 10분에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안 들어가면 쇼츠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들어갔고, 보터햇은 저기 쓰는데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